안녕하세요. 인천 송도의 천신당 보살입니다. 오늘은 갑인생 범띠 해당되는 운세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갑인생 범띠에 해당되는 신축년의 운세, 일월생, 일월생들 승승장구하는 걸로 어, 보여지는 해입니다. 그동안에 몽우리가 졌던 꽃이 피어나는 그런 해로 보여지고, 이월생들, 이월생들도 문서운이 들어오고 재물운이 들어왔으니 잘 침착하게 진행하시면은 좋은 소득이 있을 듯 싶습니다. 삼월생, 삼월생들은 사람, 인간관계를 좀 조심하는 걸로 보여지는 해입니다. 사월생, 사월생들은 부부의 이별수가 있으니 각별히 좀 조심하는 해로 보여지고, 오월생들, 오월생들의 운세는 조상줄에 이렇게 또 타고 좀 지나가라는 해로 어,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월생, 유월생에 해당되는 갑인생 범띠, 문서운이 들어왔고 재물복이 들어와 있으니 잘 하시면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신축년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칠월생, 갑인생 음, 칠월생들의 운세는 신축년에 있어서 이동수가 보이고, 이동수가 보이는데 어, 좋은 이동수로 보이고 문서운도 같이 따라오고, 그러나 좋은 운도 있지만은 관재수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그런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월생에 해당되는 갑인생 음, 범띠 신축년의 운세는 상가들로 많이 이렇게 다니면서 어, 조금 건강 문제나 예, 마음이나 안정을 찾아야 되고, 누구한테 말 못하는 사연이 예, 있을 듯 싶은 그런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월생, 구월생에 해당되는 신축년 운세는 구설 십이수 조심하시고 안전, 사고, 자동차 운전 조심하셔야 되는 해로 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월생, 조상이 도와주는 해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십일월생, 십일월생은 부부 이별수 보이고 가족 관계에 있어서 많은 또 불안나 힘든 일을 겪게 되는 또 해로도 어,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이월생, 십이월생들의 운세는 정말로 밑바닥에 다 보일 정도로 금전이 또 많이 탕진할 수 있고 손해볼 수 있고 어, 금전이 나가는 해로 보여지는 어, 신축년 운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